한국의 주요 역사적 사건. 1. 삼국통일 676년. 신라가 당나라와 협력하여 고구려와 백제를 정복한 뒤 당나라 세력을 물리치고 삼국을 통일했다. 이로써 한반도는 최초로 정치적 통일을 이룰 수 있었다. 2. 고려 건국 918년. 왕건이 후삼국을 통합하여 고려를 세웠다. 고려는 불교와 학문이 융성했던 시기로 유명하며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본인 직지심체요절을 제작하기도 했다. 3. 임진왜란 1592-1598년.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을 침략한 전쟁이다. 이순신 장군의 활약과 조선의 민중저항으로 일본군을 격퇴했으나 큰 피해를 입었다. 4. 조선개국 1392년. 이성계가 고려를 멸망시키고 조선을 건국하였다. 조선은 유교를 국교로 삼아 정치와 사회구조를 재정비했다. 5. 한일 병합조약 1910년. 일본이 강제로 조선을 병합하여 식민지로 삼았다. 이후 35년간 일제강점기를 겪으며 한국 민족의 독립운동이 활발히 전개되었다. 6. 광복과 대한민국 정부 수립 1945년, 1948년. 1945년 일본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 패망하며 한국은 해방되었다. 1948년에는 대한민국이 수립되어 민주공화국으로 거듭났다. 7. 한국전쟁 1950-1953년. 북한이 남침하면서 시작된 전쟁으로 한반도는 큰 피해를 입었다. 전쟁은 정전협정으로 끝났으나 현재까지도 남북이 분단된 상태이다. 8. 민주화 운동 1980년대. 전두환 군사 정권에 대항한 5.18 광주 민주화 운동과 1987년 6월 항쟁 등 민주화를 위한 국민적 저항이 일어났다. 이로써 민주적 선거를 통한 정권 교체가 가능해졌다.